전화 상담을 오셨는데 형량이면 형량, 벌금이면 벌금, 어느 쪽으로 나올 것 같냐. 제가 보는 거는 두세 개였어요. 혹시 이거 말고 또 있지 않냐라고 했더니 그분이 없어요 라고, 난 요것만 말씀드리겠다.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말고, 또 하나는 시비 다툼, 구설수, 폭행에 휩쓸리지 마라. 꼭 제 말을 기억해 주세요 하고 상담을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. 다시 전화가 왔어요. 음주운전 관련해서 사고가 있었고, 또 하나는 같이 일하는 동료들끼리 폭행이 나서 그래서 두 건이 더 맞물렸다고 해서 재상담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더 관재건이 있는지, 자기가 또 조심해야 될 게 뭔지 원하시는 대답을 드렸죠. 선생님 때문에 도움됐다고, 그런 그분이 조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